하나님의 말씀을 <clears throat> 시대마다 증거한 선지자들은 자기들이 뭐 그 시대에 맞춰서 한 말이 아니라 하는 것을 내가 성경을 찾아보아야 됩니다. 그 선지자들은 어떤 그 <clears throat> 왕들로 하여금 외압을 받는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강압적으로 이런 말을 하지 말고 이런 말만 하라. 그렇다고 선지자가 <clears throat> 사람의 말을 듣는 게 아니란 얘기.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나 뭐 그 후에도 아모스 선지자나 요나 선지자나 오바댜 선지자나 마찬가지잖아요. 예레미야 선지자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분명히 바알과 아세라 목상, 나무로 만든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것은 절대 안 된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나무에다가 요즘 말하면 그런 거 있잖아요. 금줄을 쳐놓는다. 그 무당들이 하는 짓거리거든요. 우리 뭐 어렸을 때 <clears throat> 그런 거 너무나 많이 보고 자랐기 때문에 성경 읽으면서도 아, 이것이 바알과 아세라 목상이구나. 그건 몰랐죠. 내가 지금 성장하고 보니까, 성령 받아 성장하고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똑같은 짓을 했어. 어디서부터 했습니까? 북이스라엘부터 남유다까지. 이집트에서 모세를 통해서 끄집어낼 때는 얼마나 힘든 여정을 통해서 끄집어냈는데 또 광야 사십 년 아닙니까? 하루 이틀 아니잖아요. 사십 년이란 기간이. 그 사십 년 기간에 <clears throat> 얼마나 많은 기적들이 나타났나. 그건 날마다 기적 속에 살았잖아요. 누구만 그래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유월절을 경험 체험한 사람들, 홍해바다를 걷는 사람들, 다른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안 믿어져. 그 왜 안 믿어질까? 날마다 하늘에서 만나 내려온, 내려온다는 것이 그게 보통 일입니까? 그런데 만, 날마다 만나를 먹었는데도 안 믿어져. <clears throat> 그 내가 깨달으라는 얘기예요. 왜 하나님의 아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했나? 예루살렘은 어떤 곳인가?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 우리가 <clears throat> 다윗 때부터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다윗이 그렇게 꿈을, 큰 꿈을 가지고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네 손에 피가 있다. 너는 전쟁의 사람이다. 그러니까 뭐 다윗이 <clears throat> 전쟁을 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 못하는 것처럼 그런 얘기 아니거든요. 자기 육신의 정욕 때문에 자기하고 가까운 우리아를 갖다가 살인 교사해가지고 우리아만 죽였습니까? 같이 죽은 병사도 얼마나 많아요. 그게 피란 말이에요. 피. 이방인들은 얼마나, 얼마나 죽든 그 하나님이 간섭, 간섭 안 하시는 거예요. 선택받은 민족, 아브라함의 후손들, 이삭의 후손들, 야곱의 열두 지파 연결되어 있잖아요. 아무나 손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다 가둬놓으셔서, 그러니까 그들이 사백 년 만에 이집트의 나일강 삼각주 고센 땅에서 <clears throat> 풀려날 수 있었지. 어떻게 풀려납니까? 풀려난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계획하신 거예요. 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네 가지 명령 가운데 한 가지만 지키고 세 가지는 어겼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대가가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크게 왔는지, 내 후손이, 내 몸에서 날 후손이 사백 년 동안 이방 땅에 가서 종살이한다. 그러니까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한 거 아닙니까? 전부 그 내용이에요.
천사가 뭐랍니까? 이로 인하여 네 후손이 그랬어요. 이로 인하여, 이로 인하여 뭐예요? 네 가지 가운데 한 가지 안 지켰다는 거예요. 한 가지 안 지킨 거 뭡니까? 내 마음이 떠났다는 거예요. 삼 년 된 암소, 삼 년 된 암염소, 삼 년 된 숫양, 그리고 집비둘기와 산비둘기 새끼, 하나님께 다 드렸는데 집비둘기와 산비둘기 새끼는 그냥 통째로 놨단 말이에요. 나머지는 각을 다 떴는데 새는 조금 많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통째로 놨어. 그러니까 하늘에서부터 솔개죠. 채가려고. 근데 그걸 쫓는 거예요. 하나님 받으셔야 되는데 하나님 받으시지 않고 솔개가 채가려고 그러니까 아침부터 그거 쫓느라고 지쳐가지고 <clears throat> 저녁 늦게 잠이 들었는데 천사가 나타나. 성경에 그랬잖아요. 흑암이 덮여있다. 흑암이 덮여있다. 어떻게 아브라함에게 흑암이 덮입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그럽니까? 이로 인하여 네 후손이 이방 땅에서 사대 만에 돌아오리라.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대가가 얼마나 큰가? 그냥 읽을 때마다 깨닫잖아요. 근데 그때는 아브라함이 완성되지 못했을 때예요. 창세기 십오 장에 기록된 거니까 아브라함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완성될 때가 아니, 완성된 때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완성됐을 때, 그때 아브라함이 저지른 것 때문에 엄청난 대가가, 징계가 왔단 말이에요. 그게 네 몸에서 날 네 후손이 이방 땅에서 사대 만에 돌아오리라. 그런데 아브라함의 <clears throat> 몸에서 난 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스마엘도 있죠. 또 그두라가 난 여섯 아들 있죠. 그들은 해당이 안 되잖아요. 야곱에게서 난 자들만 해당이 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설명합니까? 이스라엘에서 난 자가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아브라함 몸에서 났다고 다 아브라함의 씨가 아니다. 오직 이삭만이 아브라함의 씨다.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삭이 또 이십 년 동안 기도해가지고 에서와 야곱을 낳는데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쌍둥이가 임신됐으니까 뱃속에서 쌍둥이가 싸우니까 괴로워서 못 견디게 아니에요. 못, 못 견디니까 <clears throat> 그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밝혀주잖아요. 내 태에서 두 국민이 싸운다. 그건 이미 아브라함 때 약속하신 거예요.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바쳤을 때 일어난 사건. 분명히 천사가 선포하잖아요. 네 몸에서 날 자가 하늘의 별과 같고 하나는 바다의 모래 같다. 그러니까 이삭의 몸에서 난 자가 하나는 바다의 모래 같고 하나는 하늘의 별과 같다. 나눠졌다는 거예요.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간 자, 생명책 이름이 기록된 자, 하나는 하나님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자, 하나님 생명이 안 들어간 자. 이 부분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랬냐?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안 되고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안 들어간 사람을 자연인이다. 그러잖아요. 자연인이다. <clears throat> 뭐 나눠졌잖아요. 야곱과 에서가 나눠졌다. 그거 보여야 돼, 성경 읽으면. 내가 계속 아브라함에서부터 이삭에서부터 야곱까지 잘 읽어봐야죠. 창세기 일 장에, 아니 창세기에 다 기록되어 있잖아요. 창세기 십이 장부터 창세기 오십 장까지 읽으면 다 나와요. 내가 또 읽고 되새김질하고 또 읽고 묵상하면서 이게 무슨 말씀인가. 그러면 답이 나오고죠. 사도 야고보가 뭐라고 그럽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러면서 야곱과 창녀 라합의 예를 들잖아요. 아브라함이 믿었다. 믿었는데 그게 합격된 게 아니라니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형상만 닮았지 완성되지 못했다. 완성된 것을 증명하려면 뭐냐? 행위가 있어야 된다. 사도 야고보가 그 얘기거든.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럼 내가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천사의 말을 믿으니까 의로 여겼다 그랬는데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으면 그 다음엔 뭐예요? 성령 받아 완성돼야 되죠. 그걸 올바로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올바로 깨달아야 돼. 삐뚤어지지 말고 곁길로 가지 말고 좌로 나오라 치우치지 말고 올바로 깨달아야 돼. 하나님의 아들이 열어놓으신 그 길이 어떤 길인가 내가 올바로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좌우에서 서로 미혹하고 유혹하고 얼마나 엄청나게 도전해 옵니까? 시대마다 선지자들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향해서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자, 거룩한 하나님 형상을 닮은 자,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성령받아 완성되도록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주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 이러, 이르, 말씀 이르시니라. 일어나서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너로 내 말들을 듣게 하리라. 토기장이로 그릇 만드는 토기장에 가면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말씀이 무슨 말인가요? 내가 잘 알아야죠. 성령 받은 사도 바울이 토기장이 비유, 비유로 말하잖아요. 토기장이가 흙으로 그릇을 만들 때 하나는 천한 그릇, 하나는 귀하게 쓸 그릇 만들 권한이 없으시겠느냐. 그건 여러분 사도 바울이 받은 계시가 아니에요. 예레미야 때 이미 선포된 말씀이에요. 그걸 내가 알아들을 수 있어야 돼. 그 성경을 읽어야 알아듣죠. 그때 내가 토기장이 집에 내려갔더니 보라, 그가 물레들 위해서 한 작품을 만들었더라. 물레들에서 만들었다.
그릇을 만들려면 토기장이가 <clears throat> 빙글빙글 돌리면서 그릇을 형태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가 진흙으로 만든 그 그릇이 그 토기장이 손에서 손상을 입었으니 그 토기장이가 그것을 만들기를 좋게 보이는 대로 그것으로 다른 것을 다시 만들더라. 아, 토기장이가 만들다 보면 <clears throat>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토기장이가 그릇을 다시 만들었다는 거예요. 다른 것을, 그릇을 다시 만들었다. 그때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말씀하시니라. 주가 말하노라. 오 이스라엘 집아, 내가 이 토기장이처럼 너에게 할 수 없느냐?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아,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드는데 잘못 만들었으면 새로운 그릇을 만들 수 있는 거지. 보라, 오 이스라엘 집아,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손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내 손 안에 있느니라. 거룩한 백성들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걸 깨달으라는 얘기예요. 내가 한 민족과 한 왕국에 관하여 그것을 뽑아버리고 붕괴시키고 파멸시키리라고 말할 경우에, 만일 내가 말했던 그 민족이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들에게 행하리라고 생각했던 그 재앙에서 돌이키리라. 내가 한 민족과 한 왕국에 관하여 그것을 세우고 삼으리라고 말할 경우, 만일 그것이 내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내 음성에 복종하지 아니하면 그때는 내가 그들에게 유익을 주리라고 말했던 그 어, 복에서 돌이키리라. 다른 말씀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에 얼마나 순종하느냐, 그 얘기예요. 그 토기장이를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누구한테? 이스라엘 집아, 내가 이 토기장이처럼 너희에게 할 수 없느냐? 토기장이 마음대로지. 진흙 마음대로입니까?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clears throat> 틀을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콧구멍에다가 하나님 거룩한 생명의 호흡을 후 불어넣으셨다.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됐다. 그건 질그릇이란 말이에요. 흙이라, 틀이란 말이에요. 그 안에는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a living soul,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된 사람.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하니까 <clears throat> 선지자를 통해서 민족적 이스라엘이라고 그래서 혈통적으로 이스라엘이라고 그래서 그 철학에서 혈통적인 거 말하잖아요. 과학에서도 말하고 그건 거짓이다. 믿지 말아라. 아, 토기장의 비유를 설명하잖아요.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면 가만 두겠느냐? 아, 깨트려버리면 끝나는 거지. 그래서 내가 한 민족과 한 왕국에 대하여 그것을 뽑아버리고 붕괴시키고 파멸시키리라고 말할 경우에 그 누가 말리겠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건데 아무도 말릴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드는데 누굴 사용하셨느냐? 에서를 사용하시잖아요. 그걸 잘 보란 말이에요. 그걸 내가 깨달아야지요. 뭐 깨달으란다고 억지로 깨달아지겠습니까? 항상 내가 예, 여러분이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에게 가서 고하여 말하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재앙을 만들고 너에게 한 책략을 마련, 마련, <clears throat> 책략을 마련하노니 너희는 이제 각기 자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너희 길과 행위를 선하게 하라. 돌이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뭘? 하나님 약속만 믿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뭐라고 명령하셨나? 그 계명의 중요성을 알라는 게. 그러니까 계명의 중요성을 모르니까 안식일 지켜라. 안식일에는 예루살렘 거룩한 성읍에는 아무것도 외부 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걸어 잠그고, 너도 아무것도 손에서 내 손에서 일하지 말고 쉬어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해서 시험하셨잖아요. 육 일 동안은 날마다 만나를 모아서 먹고 일곱째 날은 절대 하지 마라. 여섯째 날에 일곱째 날에 먹을 것까지 다 준비해라. 그 명령이거든요. 그러니까 일곱째 날 쉬기 싫은 사람은 일곱째 날 나가보니까 아무것도 없어. 여섯째 날까지 내려든 고수씨 같은 만나가 아무것도 없어. 또 첫째 날, 둘째, 셋째, 넷째, 다섯, 여섯째 날까지 날마다 가서 만나를 모으라 그러니까 아, 내일은 내 쉬어야 되겠다. 그리고 자기가 배나 걷어가지고 할 수 있잖아요. 걷어가지고 집안에다 잘 모아놨는데 보니까 하룻밤 지났는데 썩어가지고 벌레가 생기고 악취가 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 말씀이겠어요? 다른 게 아니잖아요. 명령에 얼마나 순종하나 안 하나. 하나님 그걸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가 광야 교회다 그러잖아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얼마나 통과했나 보라는 거예요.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시는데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명령을 어겨. 계명이 무슨 말인가 알아야죠. 계명은 경계할 계, 목숨 명자, 목숨을 다해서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안 지키거든요. 지들 멋대로야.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을 내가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지금 어디가, 어떻게 하고 있나? 광야 교회잖아요. 부르심을 받은 자 아닙니까? 부르심을 받았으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면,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으면 계명 안 지키죠. 이래도 되고 저, 저래도 되고 그 지멋대로죠. 그래서 성경 전체 내용이 뭘 말하고 있느냐? 창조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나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들어온 사람, 들어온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 명령을 두려워하는 거죠. 그러나 자연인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아, 이대로 살다 보면 끝나는 거지. 이천 년 전에도 사두개인들은 뭐예요? 현실 만족주의. 부활이 어디 있어? 이렇게 살다 가면 되지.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하나님의 아들이 뭐라고 사두개인들에게 말씀하셨는지, 또 바리새인들도 마찬가지. <clears throat> 자기 안에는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안 들어왔는데 거룩한 하나님의 사랑의 호흡이 들어온 것처럼 위장하잖아. 뭘 가지고? 큰 가죽 성감을 만들어서 짊어지고 다니면서 입으로만 거룩할 자다 거룩할 자다 하면서 실제는 거룩한 게 하나도 없잖아요. 이천 년 전에도 유대인들이 하나님 아들이 보실 때는 가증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 달라붙으면 종창처럼 썩어. 아예 네 발, 발, 신발에 묻었, 묻었을 때 떨어버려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손이 만약에 범죄하면 잘라버려라. 그리고 한 손 가지고 천국까지 가는 것이 낫지 않느냐. 네 눈이 범죄하면 한 눈 뽑아버려. 한 눈 가지고 천국 간다는 거예요. 육신이 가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알잖아요. 그래서 내가 성경을 올바로 읽어야 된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제 너희는 이방인들 가운데서 누가 그런 일들을 들었는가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무서운 일을 행하였도다. 어떤 사람이 들의 바위에서 나오는 레바논의 눈을 떠나며 또 다른 곳에서 나오는 흐르는 찬물을 버리겠느냐. 이는 내 백성이 나를 잊었고 그들이 헛된 것들을 분향하였고 그들이 그들이 옛길에서부터 그들의 길에서 넘어지게 하였으며 탐지 닦지 아니한 그 길로 가게 하였고 그들이 땅을 황폐케 하고 영속적인 경멸의 대상이 되게 하였음이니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은 누구나 놀라 그의 머리를 흔들게 되리라. 안 믿거든요. 누구라고 그랬어요? 처녀 이스라엘이.
바위에서 흐르는 물을, 찬물을 버리겠느냐 묻잖아요. 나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는 뜻이 어디 있나 내가 알아야 되지. 이 껍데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설명이 그겁니다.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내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다. 표면적인 할례가 할례가 아니다. 내면적인 할례가 할례다. 이런 말씀을 올바로 내가 깨달으면 내가 가는 길이 비뚤어진 길인지 주님 열어놓으신 직선길인지 나 자신이 깨닫고 내가 비뚤어진 길 갔다면 빨리 책망받고 돌이켜야 된다. 나의 책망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성경을 읽을 때마다 책망으로 들려짐으로 돌이켜서 약속하신 성령 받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